선수들 운명이 결정되는 세 번째 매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걸 펼치고 있습니다. 오!
원바운드.
위험해요.
자, 그리고 좀 더 던지기 위해서
네, 아예
와와와와와 조심.
젠지가 좀 들어가는데, 와, 아니 페이즈는 16위 팀입니다.
잡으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스플릿 단계에서 인원 유지가 안 되는 건 이건 사실 뭐 다음이 없기 때문에 기블리
네.
네.
스포츠가 상대방 좀 거세게 이쪽을 계속 공략해 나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어요.
그렇죠.
뺐었어야죠.
차고님 내린 상황에 토시가,
아, 이거 백업이 들어오고
아, 규민도 이거
규민도,
있어요.
전멸각인데요. 아이고.
토시도
네, 이거 백업 들어오고 있던 두 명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지금 위치 뺏기면서 정리되고 있습니다. 기블리.
맨션 쪽에서 지금 걸어서 접근하는 아키타의 움직임이 보입니다. 피오 선수의 턱 밑을 한번 공략하려는 움직임이 살짝 보이는데요.
네.
그리고 GX도 이동 중에 좀 겹치게 됐을 때는 지금 대응이 안 되는 상황이라 네, 이거 들어올 수 있나요, 유리? 유리 깨지면 안 돼요?
네.
아, 깨졌어요.
아!
바로 깨졌습니다.
아, 지금 깠어요.
예,
아,
와장창!
아, 깨졌어요.
깨졌습니다.
아!
바로 좀 터진 상황이고요.
네.
여기서 한 명을 잃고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진짜 길었네요.
뒤쪽으로 빠져주는 게 좋겠죠?
17게이밍이 좋아하는 구도기네요.
네.
능선 쪽에서의 힘싸움을 즐기는 팀이라 일단 일찌감치 들어왔고 이번엔 전력 유지가 됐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하거든요.
자, 요거 잘라볼까요?
오, 야야야. 야야야야. 네. 체력이 많이 빠져.
잘라볼까요?
오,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위키드!
좋아요.
복수해야죠!
네!
네, 자, 끊어야죠, 확실히. 자, 이전 싸움에서 자, 당했던 것들 지금 전부 다 갚아주면서 자, 위에서 쏩니다.
네, 이거 아!
킬 스틸 당하면 안 됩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끊어냈습니다.
이거는
밍밍 끊었어요.
중에서는 프리즌 능선 쪽으로 먼저 올리는 선택을 하네요.
네. 네. 근데 이거 젠지가 예, 너무 깊숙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에이샌드 클럽의 위치를 모른 채
또 에미사고 들었나요?
네, 지금 들어서요.
들어가고 있어서 오, 기절 나오진 않았지만 이게 총성이 들리고 이 위치에서 버티는 게 어려워질 수 있는 게 서드아이가 뒤에서 보고 있다 보니까
와! 에치크리스. 네. 그렇죠. 확실하게 끊어내면서 지금 여기서 피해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젠지가 먼저 입장하지 않았고 서드아이가 움직이지 않은 채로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칼을 한번 내던진 건데, 자, 위험합니다.
뒷각을 좀 지우면서 시간을 잘 벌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에이샌드도 다 뭉쳐있는 건 아니거든요. 한 방에 꽝 붙는 싸움까지는 나오지 않다 보니까
네.
하는 거죠. 트위스티드
아,
네.
마인즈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확실하게 우리가 피해를 안 보고 또 높은 순위를 위해서 뻗어 올라가겠다.
아, 근데
펜타그램 왔어요.
네.
트위스티드 마인즈도 이렇게 되면 피자 테두리가 됐죠.
네. 자, 그럼 위에서 지금 완벽하게 지금 다 끊어내면서 지금 추가 개수까지 끌어올리고.
네, 이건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EX 클랜 쪽을 계속 저지하면서 안쪽에 GX가 쓰고 있는 위치까지 스며들면 되기
네.
네.
때문에 이쪽에 기절로그 띄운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아래쪽으로 펜타그램이 있습니다.
자, 펜타그램은 팔각정 먹을 수 있는 그 차고집을 먹어놨기 때문에 이후에 팔각정으로 계속 잡혀도
네.
지금 중앙으로 찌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멀리 있는 젠지인데요.
네.
아, 피자 테두리로 갔는데요, 이거.
네.
자, 이거 피자 테두리 쪽에 빠지고 있긴 해서 타이밍이 아슬아슬하게 절묘하게 잘 맞아 떨어지고 있긴 하거든요.
네, 루미노시티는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트위스트 마인즈 쪽으로 가나요, 젠지?
걸린팀 선시스터즈. 네.
자, 젠지는 일단 중앙 찌르기로 쭉 찔러 들어가고 있어요. 아직까지 기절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네, 자 들어가는 상황에서 제대로 지를 수 있을 것인지.
자, 17게이밍 인파이팅 신청했거든요.
네, 자 역시 밀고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근데 에이스 앤드 클럽이 더 크게 도는데요? 네, 크게 크게 에워싸서 아예 이쪽을 찍어 누를 생각으로
네,
네.
브렉스코도 위로 올렸고요.
자, 젠지 회전 안 하고 중앙 찔러버립니다.
네, 좋아요.
팔각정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네,
들어갈 수만 있다면 기절 나오지 않고 젠지가 4인이
네.
네.
유지만 된다면 괜찮습니다.
네, PO도 좋은데요.
예.
자 들어간 상황에서 지금 여기 안에서도 싸움.
그리고 17게이밍은 진짜 힘이 장사예요.
네, 자 뚫고 좀 올라가는 모습까지 보여줄 수 있나요 지금 여기서?
자, 그치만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팔각정은 펜타그램 겁니다.
네, 자 피오는 지금 누웠습니다. 기절.
네, 그래도 자기장 중심부로 스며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젠지한테는 거의 기적과도 같은 그런 동선을 만들어줬죠.
네, 그렇죠.
네, 바로
지금 다른 쪽 교전 때문에 저희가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네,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지 않는다면 버티는 게 일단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을 좀 벌 수 있게 됐고요.
네.
오늘 이치크리스 선수가 에미사고로 재미 많이 보는데요. 아니, 힘이 장사면 뭐해?
야, 네, 와,
네.
아,
아, 근데 뭐 이제 너무 힘만 부렸다가는 이렇게 깨지는 것도
<laughs> 네.
네, 기술이 필요하다.
예, 17게이밍, 예, 17게이밍도 중국의 장사거든요.
네.
아, 그래서 패트리코 로드가 영리하게 싸우네요. 힘이 빠져 있으니까 타이밍 놓치지 않고 바로 올라왔습니다.
맞습니다.
자 현재 지금 6위, 6위.
또 17게이밍 또 17게이밍이 천하장사 스타일이다 보니까 조기에 꺾지 않으면은 나중에 큰 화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패트리코 로드도 조기에 이렇게 계속해서 견제 넣어줘야죠.
네. 지금 외곽 쪽에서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네.
지금 동쪽에서 서쪽 들어오는 과정이 정말 어려워요.
네.
그래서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는 페이즈 클랜과 서드아이가 재미를 다 볼 수 있는 매치가 됐는데 이거 서드아이 쪽에 기절로고 올라온 게 변수인데요.
스나이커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팔각정을 나중에 펜타그램이 수류탄을 던질 수 있는 그 연막탄을 설정해놓고 나중에 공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젠지와 펜타그램은 계속해서
아우.
네.
견제하는 사격을 끊임없이 넣어줘야 됩니다.
와, 좋았어요.
아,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지역은 펜타그램 차고집 아래쪽에 약간 계단식 단차처럼 경사면이 펼쳐져 있는데 그걸 슈트킬이 다 먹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
들과 운명은 똑같았어요.
네.
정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판단 한 번이 굉장히 좋았다는 생각이 들고, 아, 이거 아는 거예요.
네.
이게 외곽에 오랫동안 시간 끌리면 안 된다는 거 아니까 속도를 내서 더 빨리 정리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네.
네. 들어가서 끊어버리고 있어요.
야, 진짜 빨라요.
야, 이 정도 거리에서 그냥 차량을 운용하면서 속도전으로.
이건 그냥 가서 그냥. 네.
근데 또 오거든요.
네.
무수한 도전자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둘. 그 전부 다 이겨내야 됩니다.
이게 로얄 럼블이에요.
페이즈클랜도 지금 지켜보고 있고요.
이게 뭐 이기더라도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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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서
네.
네, 다 이겨야 돼요.
최종 승자가 되더라도 지금 그냥 너덜너덜해질 수
네,
네.
있습니다.
노미너시티도 아웃됐습니다.
Dogfight예요.
네.
예, 어렵습니다. 자,
그렇죠. 여기서 자기장 들어오는데요.
살짝 살짝 살짝.
헤드.
하나 하나 해야 돼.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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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근데 이건 이거 구급상자 써야 돼요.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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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자, 8 8 8 8 8
네.
그리고 연막탄 3개.
3.
아, 글쎄요.
이거 되나요? 되나요? 되나요?
그리고 구상이 더 이상 없습니다.
이거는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이 문제죠.
예.
그 다음이 문제예요.
네.
아, 확킬?
자, 치고 지금 들어가는 상황에서 하나 더.
확킬 정도만?
지금 자기장 때문에 예, 없어도 그냥 지금 이 확실히 되는 그림이에요.
구상이 더 없거든요. 여기서 네.
쩐난 선수가 기절했기 때문에 지금
와우, 짐제.
오오오오오.
자, 큐렉시가
야, 페이즈 클랜도 서드아이와 마찬가지로 이쪽을 계속 바라보면서 이득을
예, 추 있어요.
네.
보려고 했었는데 서드아이는 먼저 기절로가 하나 올라온 것 때문에 전멸했거든요.
네.
네, 수류탄 던져주고 있는 상황이 마잉롱.
13점의 GEX를 잡는다?
라이벌을 내리면서 계속 올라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필요해요.
네. 와우.
자, 이거 쩐난 선수의 상자를 발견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리고 좀 끊어냈고.
네, 패트릭 로드는 헤븐의 위치를 놓쳤어요.
네.
네. 자, 페이즈클랜 있습니다.
헤븐 선수가 그 쩐난 선수의 상자를 탈취했다면
네.
네.
그래도 구급 상자는 좀 나오거든요.
와, 짐주와.
아니, 짐즈랑 큐렉시 왜
아니,
야, 끊어버리는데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잘 싸워요?
아니 그냥 다 정리해버렸습니다.
네, 이전 매치에 그 무기력했던 에란겔 매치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페이지. 네. 16위로 출발했는데요.
벌써 8kill이에요. 이번 매치에서만 벌써 8kill째 올리고
아,
자, 젠지.
있습니다.
네, 젠지도 좋았죠. 심장부 쪽으로 잘 들어간 다음에 천액이 작업 완벽하게 수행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다 끌어내면서 UH 사수하고 치킨까지 가야 됩니다.
네,
이 두 팀.
네.
젠지 그리고 전력 유지하고 있어요.
네.
얼마만입니까?
4명 유지가 되고 있고요.
위쪽에서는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4인 유지를 하면서 주도권을 꽉 쥐고 있기 때문에 페이즈 클랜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쪽이 최종적으로 북쪽 자기장의 주도권을 가질 수 있겠죠.
네. 그렇죠.
네,
싹 다 지금 쓸어내는 상황까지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네, 슈트킬은
슛.
퍼펙트스가 지금 올라갑니까?
이거 패스 시키나요 설마? 헤븐? 패스?
한
그냥 보내고.
예, 퍼펙트엑스
번 더
자, 젠지
가라.
생존하는 것도 좋아
그렇죠.
뒤집어팔 확킬.
보여요.
그냥 가라.
아 근데 자기장
아, 구상이 없어요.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아파요.
구상이 없어요.
가라 가라 그냥 가라.
네, 근데 퍼펙트엑스가 안전하니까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저긴 안전한가 보다.
어허.
예, 놓치고 있죠.
네, 없다 없다 없다. 네, 그렇죠.
놓치고 있죠.
그리고 퍼펙트스
아!
아, 예,
쪽으로 네네네.
사각.
보이는데 오른쪽 보이는.
근데 왔던 길이니까
예.
예, 이거 안 없다.
인간의 마음은 이렇게
안전하다, 안전하다, 안전하다.
그렇죠, 안 봐요, 안 봐요.
아니랄 수 있어요.
거기 안 봅니다. 가는 길만 봐요. 자, 해봐.
네, 내가 왔던 자리인데
나 지금 잡을까?
소리, 총 내렸어, 총 내렸어요, 총 내렸어요.
지금 잡을까? 지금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잡을까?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그리고 솔리포인트 더 들어옵니다. 기브리 스포츠.
그냥 가라, 가라, 가.
이거 총 쏘면 그냥
예.
네, 총 아이
천국행이에요.
우리의 방패가 되라.
절대 쏘면 안 돼요. 네네.
헤븐의 방패.
네, 트위스티드 마인즈 임시 용병처럼.
네.
네.
그렇죠. 뒤에서 나는 여기서 직관을 하겠다.
네, 이거 쏘면 그냥 천국 가는 거예요. 안 돼요, 절대.
아, 수류탄 있나요?
네, 나는 지금 observing이다.
참아야 돼요.
수류탄 있나요?
네.
수류탄도 뽑아버리면은 약간
근데 이게 들어갈
펜타그램 다 쳐내야죠.
헤븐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어요.
네.
들어가고 있는데 루 선수가 지금
예.
그렇죠.
발소리 이질적이고 못 듣고 있거든요.
네.
네.
히카리 기절시켰고.
왔던 길이니까, 왔던 길이니까.
네. 신경 안 쓸 수 있죠. 그리고 퍼펙틱스도 그 뒤를 아예 안 보고 있기 때문에 헤븐이 in circle을
그렇죠.
네.
했습니다.
들어왔어요.
아!
아, 황천길로 갔어요.
아니 하필 또 팩스가 봤어요.
아.
아, 이거 슈트킬 그리고 기절로고 한번 뽑아냈기 때문에 이거 도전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들어와서 싸움 겁니까, 지금?
막아야 돼요. 살리는 것보다는 네. 그래도
자, 막아내면서 지금 버텨내야 됩니다.
이거 문 뚫려가지고 좀 너무 위험한데요? 아!
네.
안 돼요!
네네.
들어갔어.
안 돼요.
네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안 돼, 안 돼요.
네.
안 됐어요, 안 됐어요.
그 간절함이 느껴졌어요.
아, 깜짝 놀랐잖아요.
네네네.
예. 자, 버텨야 돼요.
한 번만 막아내면 됩니다. 한 번만.
그렇죠.
자,
해민을 그냥 포탑을 세워두고 이 아래쪽 빗면에서 회전각을 보는 트위스트 마인즈를 잡던지 아니면 페이즈 클랜과의 싸움에서 이제를 노리고 한 번 더 이제
네.
타이밍
요.
일방적인 승률 얘기가 좀
잡았어요.
자,
다른데요.
피오 냄새 맡았어요.
들어가서 한번 들어가.
자, 좋아요.
피오!
피어!
오랜만에 한번 쓸어 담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네. 자, 여기서 바로 물어보죠. 트위스트 마인즈가요.
예, 그리고 수류탄 뒤지고파
자, 몰아쳐야죠.
들어가죠. 피오타임,
폭주해.
몰아쳐야죠.
피오타임.
근데 이거 차고집에서 샷각 나와요. 우측 조심.
네, 조심해야 돼요.
네.
그리고 앞쪽에서 페이즈 클랜도 2명 기절이라 시간이 좀 많이 필요했었는데 좋았습니다.
그렇죠. 여기
체제
자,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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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터지고 폭시 컴백 컴백
같이 이득 보고 같이 이득 보고.
컴백홈 컴백홈
컴백컴
예.
컴백홈 컴백홈.
유버스 컴백컴.
바로 가야 돼요.
아, 근데 여기까지 미는 것도 사실 조금 리스크가 될 수 있거든요.
더 가나요? 더 가나요?
수류탄이 터져준.
자, 여기 차고 좀 지켜야 돼요.
땅을 먹어야 돼요, 젠지.
차량 뺏었어요. 차량 뺏었어요, 젠지.
예, 젠지 땅을 먹어야 돼요,
네.
네.
땅을.
그렇죠, 그렇죠.
자, 트위스트드 마인드가 썼던 차량 타서 다시 한번 in circle 보고 있습니다.
네, 차량 thank you. 뺏으면 내 차.
그쵸, 지금 돌아갑니다.
네, 패니크 차 고맙습니다.
자!
좋아요. 땅을 먹어야 돼요,
예!
네.
땅을.
지금부터 이 차는 제 차입니다.
그렇죠. 와, 들어갑니다. 젠지 차.
아, 근데 이거 슈트킬 입장에서 어?
여기로 가나요?
아니!
와, 와, 우리도 합류합니다.
어?
야, 이런 과감한 판단을?
같이 싸워요.
아니 근데 이게 체크가 안 됐는데요?
들어가면서 일반에 와와와와 어?
아니 근데 이게 안쪽에 대한 킬 로그 뭐 이런 정보가 하나도 없이 갑자기 들어가서 슈트킬 입장에서 너무 thank you죠?
자, 잘못 들어왔나요? 네, 그래 들어왔다고. 자, 태민 수탄으로 네, 같이 말립니다.
근데 사실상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기호태민.
이게 차고집에서 거의 오픈 필드에 가까운 위치다 보니까 여기를 완전하게 다 빼앗고 우리들의
네.
아, 네네.
전장으로 하자 약간 요런 느낌으로 들이박은 것 같은데, 아 글쎄요.
네. 그 슈트키림 4명입니다.
이러면 페이즈 클랜에게 총구를 들이댔던 걸 뺐던 순간이 좀
네, 뒤로 돌아와요.
예.
후회될 수도 있는데, 하하, 이게
자, 중앙을 먹었습니다. 페이즈클랜은요.
뽑았는데 공방전이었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입속에 들어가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슈트킬도 놀랬을 거예요.
네.
이게 뭐지?
그렇죠.
네.
아니 갑자기 4명이 8명이 되는 막 신기루인가?
네.
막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거든요.
그렇죠. 아니, 뭐 게스트하우스가 됐어요.
아니 거기다가 외곽에서 페이즈클랜이 기절시키면 더 싸움을 부추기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자, 페이즈클랜은 빨리 싸움 종료되라 지금 기다리고
네.
예.
있습니다.
일단 피오와 태민이 살아남았고 차고집 쪽에 그 구도를 이용해서 철조망 뒤쪽 슬레이트 뒤쪽에 숨었거든요.
네.
자, 태민의 수류탄 이거 확킬까지.
오.
위층에서 펜타그램이 시간 오랫동안 벌어주면서 아래쪽에서 슈트킬이 올라가지 못한다면 이게 또
네. 오, 뒤에서 쏘죠.
에어 쌌어요.
팩스
네, 아카드카드에서 잡으러 지금 들어갑니다.
페이즈클랜 에어 쌌습니다. 그리고 들어가 버리면 더 이상 방법이
아, 같이
히카리!
없죠.
싸워주면.
아,
자, 위에서 이 싸움 한 명 지금 펜타가 지금 기절.
네, 그래서 아예 땅의 절반을 페이즈 클랜이 다 먹었고요. 젠지가 이제 슈트킬이랑 싸우기 시작할 때 페이즈 클랜이 날개를 이렇게나 벌려놨는데 이거 어떻게 빠져나올 겁니까,
네.
못 나오죠.
슈트킬.
그렇죠.
네. 점자기장의 위치도
와!
듀렉시!
페이즈 클랜이 점자기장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서 아니 뭐 없어요.
네.
이 집을 완벽하게 포위했어요.
예.
자, 태민과 피오가 할 수 있는 건 나오는 거 다 받아 먹으면서 킬 포인트 먹기예요. 그러고 나서 자기장에 몸을 맡겨서 페이즈 클랜에게 추가 점수 안 줘야 됩니다. 그게 가장 냉정한 판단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혹시라도 뭐 슈트킬이 나오는 찰나에 팩스 선수나 뭐 다른 날개를 부러뜨리면은 혹시 모르죠? 추가 점수 더 올릴 수 있을지.
네.
그러니까 마지막 변수는 남아 있습니다. 연막탄이 좀 많다면 나오면서 뿌리고 시간 벌어주면 슈트킬이 상대방이 날개 한 축지를 그냥 부러뜨려 버리면 젠지도 다른 쪽을 바라볼 수 있긴 하거든요.
네. 네.
페이즈 클랜이 생각보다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각각 다 하나씩 따로따로 끊길 수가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오.
자, 이거 젠지가 받아먹기.
오?
아.
아이고.
자, 왜 태민 누웠습니다?
자, 피오가 받아먹기.
예.
자, 하나 좀 피오가 살아야죠.
피오 하나 데려갔어요.
살아야죠. 예, 저
그래도
예.
그래도 2등 2등.
네네.
예.
거기다가 하나.
하나 하나 끌어내고 좋아요.
피오.
아!
아!
아, 페이즈 클랜.
페이즈 클랜!